오늘은 예천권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후 7시인데요. 와, 아직까지 엄청 뜨겁습니다. 자, 포인트로 가봅시다. 와, 연밭이 굉장히 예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저곳 수심을 찍어 봤거든요. 이거 지형이 조금 특이하네요. 발 앞에는 바닥이 보일 정도로 수심이 엄청 얕은데 연잎 넘어서는 딱 낚시하기 좋게 적당히 1m 이상의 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깊은 곳은 한 1.7m까지 찍히네요. 자, 오늘 여기에 좌대 놓고 낚시 한번 즐겨볼게요. 오랜만에 연밭 낚시라서요, 굉장히 설렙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마음이 굉장히 급하네요. 다행인 것은 여기 작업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낚시한 분께서 깨끗하게 작업을 해놓고 가셔서 저는 덕분에 이렇게 편안하게 낚시합니다. 자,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요, 마음이 많이 급하네요. 오늘 미끼는 라이어 어분 글루텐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찝을 밝히고 있는데요. 편한 케미. 저는 최근에 붉은색을 주로 이용합니다. 눈에 훨씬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자, 대편성 절반 정도 마쳤고요. 여기 구멍구멍에다가 지금 찌를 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연을 간 넘기기도 하고 연 사이사이에는 마름이 자라 있어서요, 바닥이 그렇게 완전히 깨끗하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여기 우측으로는 수몰나무가 있는데 그 주변으로 밑걸림도 조금 있고요. 쉬운 대편성은 아닌데 이제 거의 다 해갑니다. 마름을 최대한 끼고 낚시를 해볼 텐데 지금 저기 마름 꿀락이 보이거든요. 저기 둔덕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70대도 조금 모자라네요. 그래서 일단 70대 세워두기 했고 가운데 쪽에도 긴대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총 14대 편성을 할 건데 한 3대 정도는 좀 긴대로 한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와! 야, 이게 입질이었네. 야, 입질이 참 약하게 한다. <laughs> 와, 완전 사각붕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입질이 막 한 두 마디 정도 올려가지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챔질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 녀석이 달려 있었어요. 자, 월척 이상만 살림망에 담는 것으로 할게요. 자, 가라. 어여 가. 그렇지, 그렇지. 어우, 야, 진짜 최고 장난 아니다.
와, 지금 반대편 산 너머에서 번개가 치는데 진짜 무시무시하게 <laughs> 번쩍번쩍거립니다. 한 1시간째 계속 저러고 있거든요. 천둥 소리는 안 나는데 번개 불빛이 진짜 무섭네요. 엄청 밝아요. 아, 또 자라냐? 아, 두 마리째입니다. 두 마리째. 근데 이 녀석은 와, 사이즈가 상상을 초월하네요. 와, 등껍질만 한 40cm 정도 되겠다. 와, 와, 좀 무서울 정도로 큰 녀석입니다. 어우, 소리 내는 거 봐. 안녕? 아, 싫다 진짜. 아, 우후. <laughs> 이야, 찌참하게 올리네. 아, 좋다. 자, 현재 시각 자정을 넘어섰는데요. 정면에 초강 그랜드 2.4칸에서 예쁜 9치 붕어가 나왔습니다. 29cm네요. 아우, 좋다. 자, 조금 더 큰 녀석 기대해 보겠습니다. 야, 이거 몇 차례 허챔질이 있었거든요. 이게 붕어인가 아닌가 했는데 붕어가 맞네. 야, 이 입질을 이렇게 약하게 하냐? 자, 월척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좌측에 수몰나무 옆에 찌를 세워둔 곳에서 한 차례 헛챔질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붕어인가 아닌가 했는데 던지자마자 거의 받아 먹었습니다. 31cm 월척이네요. 이 녀석 여기 보니까 상처가 좀 있어요. 반대편에도 있고 아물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살림망에 담기가 좀 그래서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새벽 1시를 넘어섰습니다. 낙동강에서 물이 차고 빠지는 것이 워낙 일상적인 일이긴 하지만 물이 좀 많이 빠졌어요. 제가 낚시 시작하고서 한 5cm 정도 수위가 내려간 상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입질이 조금 지저분하고 지금 붕어가 나와도 좀 사이즈가 작은 붕어들이 낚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자정이 넘어가면서 물 빠지는 속도가 많이 줄긴 했고요. 그래서 그나마 새벽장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초반에 대편성하면서 짧은 대 사이에 이렇게 긴 대를 세 대를 넣어 뒀는데 아무래도 지금 연 사이사이에서만 입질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대편성도 조금 수정하고 준비를 다시 해서 2차전 후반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옆에 배터가 있어서요. 조금 소란스럽기도 하고 어선이 지나다닐 때마다 막 파도가 밀려와서 낚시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오랜만에 낙동강을 찾아서요. 예쁜 연밥 포인트에서 하룻밤 낚시를 즐겨봤는데 뭐 4자급 대형 붕어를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배수라는 악재 속에서 월척 붕어를 포함해서 예쁜 붕어들 여러 수 만났습니다. 가을 시즌 되면 다시 이 낙동강을 한번 더 찾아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멋진 4자 붕어 만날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진짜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요. 대를 접기가 진짜 아쉽네요. <laughs> 그래도 하루 잘 쉬다 갑니다. 선생님, <laughs> 잘 지냈습니까? 네. 맛있는 밥 한 그릇 먹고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밥 먹고 느지막이 포인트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낚시한 흔적은 없는 생자리고 이렇게 석축으로 이루어진 지형입니다. 아, 여기 조금만 내려가면 한 자리 나오는데, 아, 여기서 낚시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마름이 앞에 딱 예쁘게 펼쳐져 있어 가지고 딱 마름 넘겨서 대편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완전 제가 공짜로 낚시하네요, 진짜. 이 진입로를 선배님께서 다 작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화이팅! 해가 지네, 이제. 빨리빨리 해야 되겠다. 자, 대편성 모두 마쳤습니다. 좀 늦게 들어와서요. 지금 벌써 해가 넘어갔고 이제 찝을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초강 그랜드 2.0칸부터 4.6칸까지. 지금 보면 여기 앞에 마른 꿀락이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데 바짝 붙여서 일단 대편성을 했고요. 보이는 구멍 하나, 둘, 세 개. 시간이 없어서 빨리 작업한다고 막 구멍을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구멍 3개 작업했고 나머지는 마름 넘겨서 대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은요, 한 여기 얕은 곳이 한 1.5m 정도 되고요. 깊은 곳은 한 2m 정도까지도 나옵니다. 일단 오늘 관건은 입질 받는 것이고, 그리고 입질을 받았을 때 고기를 과연 어떻게 끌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챔질이 늦으면 바로 마름을 감을 것 같습니다. 주의해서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아, 뭐야 이거, 뭐야.
오, 수염 달렸는데. 우와, 손맛 죽이네 이거. 와. 야, 이 빵 한번 보십시오. 이 우측 2번 때 2.2칸에서 이 향어가 나오네요. 옷을 완전 헐벗고 나오네. 와, 사이즈는 한 허리급 정도 되겠는데요. <laughs> 이 녀석도 웃긴 점이 뭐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 입안에 바늘이 하나 박혀 있습니다. 이거 제 건 아니거든요. 누군가가 걸었다가 아우, 터져먹은 것 같아요. 이 바늘을 빼주겠습니다, 제가. <laughs> 자, 어우, 야, 진짜 통통하다 너. 가서 잘 살아라. 최근에 좀 무리를 해서 그런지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한숨 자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입질이 온 흔적은 없고요. 지금 좌측 선배님께서는 계속해서 향어만 잡고 계신다고 하네요. 저도 한 마리 잡았고요. 와, 낙동강에 진짜 향어가 많아졌습니다. 자, 드디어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한 7치 정도 되려나요? <laughs> 그래도 찌올림이 참하게 쭉 밀어 올리네요. 올라온다. 아, 야, 우측에 작업해둔 구멍이거든요. 2.2칸. 아까 여기서 향어 한 마리가 나왔고요. 그리고 방금 요렇게 또 예쁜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결국 큰 붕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말씀드리는 순간 <laughs> 붕어가 한 마리 나오네요. 아침장이 없다고 들었는데 아침장이 되네. 예쁜 붕어가 나왔네요. 아침에 잡고 가려고 했는데 붕어 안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이렇게 예쁜 게 나와주네. 아유, 좋다.
아침에 9시 가까이 되는 녀석 한 마리 나오는 바람에 지금 7시 30분인데요. 조금 더 앉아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요즘 낙동강 월척 낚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큰 고기들 다 어디 박혀 있는지 나오면 막 요런 것들, 그것도 마리수도 안 되고요. 어렵네요. 어제는 뭐 잡어성화도 없고 다 좋았는데 물 많이 빠진 거, 그거 말고 특히 악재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바람이 좀 불긴 했지만 그래도 낚시하기 좋았고, 지금 아침에도 이렇게 잔잔하게 좋은데 더 이상의 입질은 없습니다. 아이고, 아쉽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어제 진짜 편하게 낚시를 했습니다. 밥도 얻어먹고 차도 얻어 마시고, 그리고 이 자리도 제가 오기 전에 깨끗하게 정리 딱 해두셔가지고 별다른 고생하지 않고 낚시를 했는데, 조가로 보답을 드렸어야 되는데, 저 말고도 왼쪽 편에 이제 일행이 한 4분 정도 더 계시는데 그렇다 할 조과가 별로 없었네요. 어제는 안 되는 날이었나 봐요. 또 웃긴 게 이 구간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낙단보 구간인데, 낙단보 구간에 요즘 향어가 많습니다. <laughs> 어제 여기 이이대 구멍에서 찌가 진짜 쭉 그림처럼 올라오길래 챔질을 했는데, 이 녀석이 무슨 향어가 옥수수 먹고 찌도 올리고 나오고, 와, 진짜 깜짝 놀랐네요. 힘을 엄청 쓰길래 와, 사짜다 싶었는데 건져내 보니까 옷을 다 벗고 있더라고요. <laughs> 자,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그래도 붕어 얼굴도 봤고요. 이 어려운 시기에 절반의 성공을 거두고 철수합니다.